반미, 김민석 총리, 미국 갈 자격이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를 여당 대표, 이렇게 방송 반미 삼총사가 지금
지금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무제한 토론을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하게 합니다만 너무 장, 장시간 정도 주제와 관계없이 이야기하는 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주제에 맞춰서 이렇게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존경하는 국회의장님께서 무제한 토론의 뜻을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의장님의 시간이 아니고 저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저의 이 발언은 여러분, 말만 나오면 윤석열, 계엄 지겹습니다. 이제 그만하세요. 대한민국이 그렇게 간단한 나라가 아닙니다. 그걸로 언제까지 여러분들 창피한 것도 모르고 오비가 많이 나신대요. 진짜 제가 이거 들은 그 주변 분 들은 얘기입니다. 골프도 좋아하시고 가끔 하시면 정말 멀리 치시는데 오비를 많이 내신대요. 이재명 이분이. 저는 트럼프 대통령하고 골프 치시면서 제발 오비는 내지 말고 정상적으로 협상하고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자꾸 드리냐 하면.